마음을 치유하는 명약 드라마 영혼수선공의 주인공 배우 신하균 씨, 정소민 씨입니다. 반갑습니다. 믿고 보는 연기 하균신, 신하균 씨 어서 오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신하균입니다.
KBS가 사랑하는 대세 배우 정소민 씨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신하균 씨, 정소민 씨입니다 하는데 마이크가 꺼져가고 있는데 인사를 나누셔가지고 <laughs> 선배님 지금 약간 지금 생방송이라서 긴장이 살짝 되고 있는 중이신가요?
에, 많이 되죠.
아,
<laughs>
엄청 떨려요, 진짜 생방은.
아, 그럼 선배님 양갱이라도 하나 드실래요?
어?
어,
네, 양갱 하나
<laughs>
아, 입 다물고 있으라고 그러죠.
드릴게요. 아,
<laughs>
어, 풍기는 분위기 자체가 확실히 사람을 되게 마음 따뜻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.
음.
음.
오, 또 가요광장이 또 따뜻한 프로라 가지고 <laughs> 한번 그렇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.
아, <laughs> 그렇겠죠?
아니, 요.
쿨 에프엠입니다.
아, 맞아. 아, 진짜.
<laughs> 어, 죄송합니다. 아니,
<laughs> 쿨 에프엠.
이런 식.
아, 뭔지 알겠
예. 네, 그러니까 이게 여기 딱 와 있으니까 되게 <laughs> 옆에서 비웃음.
아,
<laughs> 참, 진짜예요.
아, 선배님, 표정을 좀 못 숨기시네요, 선생님.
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여기 딱 와 있으니까 되게
밖에 잘 다니잖아요.
아니에요. 그러니까 어, 비교적, 비교적.
아, 비견.
<laughs>
<laughs> 아니, 아, 아, 정소민 씨도 정말 본인만의 기준이 있네요.
아,
우리 영혼수선공과 신하균, 정소민 두 배우 많이 사랑해주세요. 정은지의 가요광장도 화이팅!
와, 화이팅!
야!
감사합니다. 네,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<laughs> 애교 진짜 많으신 것 같아요.
<laughs>
아니, 진짜 없어요. 아니, 진짜 없어요.
같아요.
아니, 진짜 없어요.
같아요.
예, 저 환절기 건강 조심하시고요. 날씨 정말 좋아졌는데 야외 활동 하시더라도 아직까지는 긴장 늦추지 마시고
음.
맞아요.
생활 방역 하시고요. 아, 오늘 어, 영혼수선공, 예, 밤 열 시에 첫 방송됩니다. 예, 많이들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라디오 스튜디오 와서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여러분 정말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다들 아직까지 긴장 늦추지 마시고 다들, 어, 건강관리에 무엇보다 네, 어, 많이 주의를 기울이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저희 영혼수선공 오늘 밤 열 시에 첫 방송하니까요. 많은 기대와 시청 부탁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두 배우님들 보내드리면서 저희는 광고 들을게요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
예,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